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는 SNS 사용이 이혼 소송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이혼 소송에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첫째, 실제 사례로 보는 에스엔에스의 함정. A씨는 이혼 소송 중 평소와 같은 SNS 활동을 계속했습니다. 친구들과 술자리를 즐기고 여행 사진, 그리고 이성과의 가벼운 만남 사진도 올렸습니다. 문제는 이런 사진들이 법정에서 양육권과 위자료 결정의 부정적인 증거로 제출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법원은 A씨의 SNS 게시물을 보고 양육권과 위자료 측면에서 A씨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둘째, 법원은 SNS 게시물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최근 법원 판례는 SNS 게시물을 중요한 증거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의 외도나 잘못된 행동을 증명하는 사진, 댓글, 메시지는 결정적 증거로 쓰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례에서 SNS 게시물로 인해 혼인 관계 파탄의 책임 소재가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셋째, 소송 중 절대 하지 말아야 할 SNS 실수들. 부적절한 일상 사진 업로드, 음주나 유흥, 이성과의 만남 사진 등은 법원에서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감정적인 글게시, 분노나 협박성 게시물은 법정에서 인격적인 결함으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비공개 설정의 과신, 비공개로 설정해도 지인을 통해 상대방에게 전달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SNS 사용으로 인한 피해 예방 꿀팁. 올리기 전 한 번 더 생각하기. 모든 게시물을 소송에 미칠 영향을 미리 고려하세요. 개인적이고 민감한 게시물 자제. 소송 중엔 개인적인 활동이나 위치 정보를 최대한 공개하지 마세요. 감정적 게시글 피하기. 상대방과 관련된 모든 언급을 삼가고 항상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전문 변호사 상담. SNS 사용과 관련된 법적 문제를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대응법을 마련하세요. 에스엔에스는 편리한 소통의 도구이지만 이혼 소송 과정에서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중한 SNS 사용으로 여러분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하고 현명하게 이혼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